M4.
삼뚝 뚝배기 깠어. 삼뚝 뚝배기 깠어.
아, 너무 기절시킨 거지.
어.
얘들아, 빨리 와. 얘들아, 같이 밀어.
나 바위
얘들아, 같이 밀자고. 얘들아, 같이 밀자고. 바위야, 바위.
기절.
대기 왼쪽 나무에 하나 더 있어. 왼쪽 나무에 하나 더 있어. 왼쪽 나무.
말 좀 밑에서. 밑에, 밑에. 나 피 빨게. 원 우리야. 이길 수 있어. 밑에야. 라스트 하나야. 120. 아닌가? 관중의 임사랑 헷갈린 건가, 내가? 빨리 말 좀 해봐. 위에다.
내 앞에 아니야. 이 새끼 내 임사야.
위에다, 위에. 얘들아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이 방향, 이 방향 나무 뒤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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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어디? 나무 좀
방금 누가 쐈는데? 홍빈이가 쏜 건가?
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말해, 홍.
아, 다시 쏴, 다시 쏴줘, 다시 쏴줘. 저기, 저기, 저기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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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얼굴 내밀었다.
내가 한 발, 한 발.
너 안 보여.
나이스.
우리 밀 때 같이 밀어줘야 돼.